분모에 유리화죠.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밑에다가도 루트 2를 곱하고 위에다가도 루트 2를 곱해서 2분의 루트 2 되는 거 맞죠? 그 다음 분모에도 루트 3 곱하고 분자에도 루트 3을 곱해서 3분의 루트 21 되는 거 맞습니다. 분모에 루트 2를 곱하고 분자에 루트 2를 곱하고 그러면 분모는 2가 되고 위에는 6 루트 2죠. 어? 숫자가 다르게 나온 거 보이니? 여기 3과 6이 다르지? 그치? 이거 지금 틀렸네. 그 다음 4번. 이제 루트 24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2 루트 6인 게 당연히 보여야지. 그쵸? 그러면 위아래에 똑같이 루트 6을 곱하고 루트 6을 곱하고 밑에서는 2 곱하기 6에 위에는 3 루트 6인데 지금 3이 약분이 되죠. 그래서 4분의 루트 6이다. 이렇게 되겠지. 5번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5로 곱하면 5분의 루트 55가 되는 거 확인했죠. 자, 그래서 3번이 틀린 부분이라서 정답을 3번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끝.